자, 문제 이 번 봅시다. 문제 차근차근 분석하면 되겠지? 자, 얘 네제곱근 중 실수인 거 찾으래. 그러면 얘가 뭔지 파악했어? 이거 뭐야? 뭘 파악해야 돼? 지수니까 양수라는 거 파악해야겠지? 양수의 네제곱근 중 실수인 거 몇 개? 두 개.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라는 거 알았지? 부호만 다르고 절대값이 같다는 거 알아, 몰라? 알잖아. 거기에서부터 차근차근 정확하게 분석하면 이 실수인 게 두 개고 하나 양수 음수면서 절대값이 같으니까 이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사실 그냥 이렇게 써버리면 이렇게까지 식으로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A가 이렇게 된다는 거 알지? 그러니까 네제곱근 중에 실수인 게 풀마 삼이라고 했으니까 역으로 가면 어떻게 정리할 수가 있어? 루트 삼의 f의 n제곱이 삼의 사제곱이구나. 그럼 뭐 하라고? 이렇게 쉬운 문제에서부터 밑 또는 지수를 같게 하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게 좋지 않겠니? 그러면 옵션은 둘 중에 하나잖아. 삼으로 바꿀래, 루트 삼으로 바꿀래 하려면 나는 루트 삼으로 바꿀게. 굳이 분수를 만들고 싶지는 않으니까. 그럼 뭐기 때문에 y는 루트 삼 엑스 제곱이 일 대일 함수라는 데 기인한다. 일 대일 함수가 아니면 여기서 함부로 에프엔이 팔이라는 말 못한다라는 얘기 내가 미적할 때도 여러 번 했지? 일 대일 함수기 때문에 에프엔이 뭐가 된다는 거? 팔이 된다는 거 알았어. 그러면 에프엔은 팔이 되는 자연수 n이 몇 개? 두 개래. 근데 에프엑스가 뭔지 봐야 되지. 에프엑스는 어떤 함수야? 어떤 함수야? 에프엑스는 이차 함수잖아. 여기서 중요한 성질이 뭐야? 어떤 이차 함수야?
위로 저, 저,
위로 볼록 많은데 여기서 위로 볼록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위에서 해야
x는 이의 대칭이라는 게 핵심이라는 정도는 알아야 되지 않겠니? x는 이의 대칭인 함수가 y는 팔과 두 점에서 만든대. 둘 다 자연수래. 그럼 하나는 이보다 작은 자연수, 하나는 이보다 큰 자연수잖아. 그럼 이보다 작은 자연수가 유일하기 때문에 여기서 끝나는 거지. 이보다 큰 자연수 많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대칭이면서 자연수가 두 개이라고 하면 하나는 이보다 작고 하나는 이보다 크기 때문에 이보다 작은 게 일밖에 없어서 아, 여기서 끝나는구나. 에프 일이 팔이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거 알면 좋을 것 같아. 이 문제는 물론 니네 많이 풀어봤을 거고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니까 그냥 뭐 대충 아무렇게나 풀어도 사실 다 때려 맞췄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쉬운 문제에서부터 분석하는 게 연습이 안 되면 어려운 문제에서 손을 쓸 수 없다. 생각해봐. 쉬운 거에서 연습이 안 되는데 어려운 거에서 갑자기 막 신들린 듯이 막 문제를 풀겠어? 쉬운 거에서부터 차근차근 연습해야 어려운 것도 똑같이 차근차근 푸는 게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너네가 풀어서 답이 맞았더라도 이 중요한 사항들 파악하는 게 잘 지켜졌는지, 지켜지지 않았다면 뭘 보고 어떻게 그렇게 분석하고 생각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해보고 스스로 할 수 있게끔 공부하라고. 됐니? 그럼 이 번 문제에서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합시다.